우리가 흔히 사회 안전망 되게 촘촘하다고 믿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그물에 보이지 않는 구멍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짚어볼 이야기는요, 바로 그 틈으로 빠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겁니다. 살다 보면 힘든 일이 닥쳤을 때 설마 무슨 수가 있겠지? 나라가 도와주겠지? 뭐 이런 막연한 기대를 하잖아요. 근데 그 기대가 과연 현실일까요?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죠.
바로 이겁니다. 복지 사각지대. 오늘 우리가 파헤쳐 볼 보고서의 가장 핵심적인 단어인데요. 말 그대로예요. 도움이 정말 필요한데 제도의 빛이 닿지 않는 그런 그림자 같은 곳을 말하는 거죠.
자, 그럼 이 문제의 지도를 한번 같이 펼쳐볼까요? 우선 이 보이지 않는 구멍이라는 게 대체 뭔지, 그리고 누가 거기에 빠지고 있는지부터 살펴볼 겁니다. 그 다음엔 지금 우리 시스템은 어떤지 점검해보고, 마지막으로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제언까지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섹션입니다. 사회에 보이지 않는 구멍. 도대체 이 구멍의 정체가 뭔지부터 한번 알아보죠.
가장 큰 문제는요, 바로 속도의 차이입니다. 사회는 정말 빠르게 변하는데 지금 우리 안전망은 예전의 위험에 맞춰서 설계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물의 코는 점점 낡고 헐거워지는데 새로운 형태의 위기들은 쏙쏙 빠져나가 버리는 거예요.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도대체 정확히 누가 이 틈으로 빠지고 있는 걸까요?
약 51만 6천 명. 네, 이 숫자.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게 바로 지금 우리 사회에서 고립되거나 스스로를 가둔 청년들의 추정치입니다. 보고서는 바로 이들을 우리 시대의 새로운 취약계층으로 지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숫자 뒤에는요, 갑자기 직장을 잃거나 빚더미에 앉거나 마음이 아플 때 정말 기댈 곳 하나 없이 이 모든 걸 혼자 감당해야 하는 청년들의 막막한 현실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정말 큰 구멍이 바로 빚 문제입니다. 여기 보시면 신속채무 조정 신청 건수가 그냥 늘어나는 수준이 아니라 폭발하고 있죠. 2023년 상반기 신청 건수만으로 거의 전년도 한 해치를 따라잡았다는 거잖아요. 심지어 빚을 다 갚는 데 걸리는 시간도 5년 전보다 1년 넘게 늘어났어요. 이건 그냥 더 많은 사람이 더 깊은 빚의 늪에 빠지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자, 그럼 이런 위기 상황에 딱 부딪혔을 때 가장 먼저 우리를 막아줘야 할 첫 번째 방어선은 어떻게 작동하고 있을까요?
갑작스러운 위기가 찾아왔을 때 가장 먼저 작동해야 하는 게 바로 이 긴급복지 지원 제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공공기관, 민간기관 막 얽혀 있죠? 누군가 정말 벼랑 끝에 섰을 때 가장 빨리 손을 내밀어 주도록 설계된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응급처치만으로 큰 병이 낫지는 않잖아요. 좀 더 근본적인 돈 문제가 해결되어야 할 때 사람들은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바로 정부가 보증하는 여러 대출 상품, 정책 서민금융으로 눈을 돌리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요. 이게 일종의 금융 사다리처럼 설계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사회초년생 청년들을 위한 아주 낮은 금리의 대출부터 고금리 대출로 넘어갈 위험이 있는 분들을 위한 중간 단계, 그리고 정말 다른 모든 곳에서 거절당한 분들을 위한 최후의 보루까지 각기 다른 위기 단계에 맞춰서 나름 촘촘하게 짜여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고서는 여기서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상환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는 게 과연 진짜 도움이 될까? 이거 정말 어려운 문제죠. 이게 재기를 위한 발판이 될 수도 있지만 자칫하면 그냥 파산을 조금 미루고 빚의 규모만 키우는 그런 외나무다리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긴급 수혈만으로 건강을 되찾을 순 없겠죠. 이제 좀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 몸의 면역 체계처럼 소득과 일자리를 지켜주는 제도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용보험, 우리가 실직했을 때 버틸 수 있게 해주는 가장 중요한 방패잖아요. 그런데 이 슬라이드가 보여주는 건 그 방패가 모두를 위한 게 아니라는 현실입니다. 진짜 중요한 이야기는 바로 이 적용 제외 대상에 있어요. 특수고용직, 프리랜서, 초단시간 근로자. 요즘처럼 고용 형태가 다양한 시대에 가장 보호가 필요한 사람들이 정작 이 보호망 밖에 있다는 거죠.
또 다른 핵심 제도가 바로 이 근로장려금인데요. 예전에는 나이나 주택 소유 같은 조건들이 있었는데 이걸 점차 없애면서 더 많은 사람들을 품으려고 노력해왔어요. 특히 단독 가구의 연령 요건을 없앤 건 정말 큰 변화였습니다. 왜냐하면 최근 통계를 보면 1인 가구가 전체 가구의 36%를 훌쩍 넘었거든요. 이런 사회 변화를 제도가 드디어 따라가기 시작한 아주 중요한 조치였던 거죠.
자, 그럼 이 찢어진 그물을 어떻게 다시 튼튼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보고서는 그 힌트를 얻기 위해서 우리랑 비슷한 길을 먼저 걸었던 이웃나라, 일본의 사례를 주목합니다.
보고서가 왜 하필 일본을 주목했는지 바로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비정규직, 특히 여성 비정규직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모습. 이게 결국 일본 사회 안전망 전체를 흔들었고 심각한 다중채무 위기로 이어졌거든요. 어쩐지 남의 이야기 같지 않죠?
일본에 대응해서 우리가 배울 점은 명확합니다. 빚 문제를 너의 실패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병으로 봤다는 거예요. 법을 바꿔서 금리 상한선을 확 낮추고 누구든 찾아가서 상담받을 수 있는 네트워크를 만들고 아예 처음부터 빚의 굴레에 빠지지 않도록 학교에서부터 금융교육을 시키는 거죠. 치료와 예방 두 가지를 동시에 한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 자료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겁니다. 이제는 사고가 난 뒤엔 수습하는 게 아니라 사고가 나기 전에 먼저 찾아가서 지원하는 그런 선제적인 시스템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마지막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우리의 사회 안전망, 과연 예측할 수 없는 미래의 위기들 앞에서 우리를 제대로 지켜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이제 우리 사회 모두가 함께 찾아가야 할 겁니다.